성경의 지옥은 분명히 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지옥이 없다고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사랑의 하나님이 인간을 영원히 고통받게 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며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평이 불공평이고 불공평이 공평입니다. 성실한 학생이나 불성실한 학생을 공평하게 취급하는 것은 불공평한 것입니다. 애국자에게 무궁화 훈장을 주고 죄인들을 감옥에 가두는 것이 공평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지옥이 있어야 공평합니다. 둘째로 짧은 인생을 살면서 잠깐 지은 죄로 영원한 지옥 형벌을 주는 것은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을 총으로 죽일 때 1초면 넉넉합니다. 1초 동안 사람을 죽이고 30년 징역 삽니다. 1초 죄라도 30년 죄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셋째로 지옥불이 영원히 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불은 타다가 꺼지게 되어 있는 것이기에 지옥불이 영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태양을 보면 압니다. 우리가 보는 태양은 45억 년 동안 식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옥불은 영원합니다. 그러면 지옥은 어떤 곳일까요? 첫째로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곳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라. 계시록 20장 10절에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도 음부에 갔습니다. 그리고 나사로에게 물 한 모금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영원히 고통스러운 곳이 지옥입니다. 둘째로 지옥은 피할 수 없는 곳입니다. 마가복음 9장 48절로 49절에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셋째로 지옥은 끝이 없는 곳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9절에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넷째로 지옥은 계획도 없는 곳입니다. 전도서 9장 10절에 무릇 네 손이 일을 당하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절대로 지옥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갈 곳은 천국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때가 끝날 때까지 예수님을 잘 믿으시기를 응원합니다. 샬롬.